안녕하십니까? 2019년 7월 7일 온누리 뉴스입니다. 그리스도의 연합으로 풍성한 열매를 맺는 온누리교회에 방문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선교기금 마련을 위한 클래식 콘서트가 7월 27일 토요일 오후 4시 30분에 본당에서 있습니다. 콘서트 입장 티켓은 10불이며 자세한 문의는 이성애 선교위원장님이나 최은택 목사님께 하시기 바랍니다. 카운실 모임이 7월 14일 주일 오후 1시 30분에 목양실에서 있습니다. 안건은 12일 금요일 저녁까지 최은택 목사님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확대사역자 회의가 7월 13일 토요일 오전 7시에 목양실에서 있습니다. 보고사항은 12일 금요일 저녁까지 송성백 행정간사님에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회복위원회에서 7월 11일 오후 12시 점심시간에 70세 이상 어르신분들을 모시고 식사 시간을 준비하였습니다. 많이 오셔서 귀한 교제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이오와 수시티 선교팀 모임이 예배 후 오후 12시 30분에 킨더룸에서 있습니다. 한국전쟁 참전용사회에서 8월 3일 오후 6시 저녁 식사 모임이 더 히스토릭 맨저 호텔에서 있습니다. 한국전 참전하셨던 분들은 7월 15일까지 예약하시고 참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세한 문의는 탐캐시 목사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교우 동정입니다. 그동안 몰디브 다락방장과 통역으로 수고하셨던 이승용 김선희 성도님 가정이 아리조나로 이사하십니다. 목회자 동정입니다. 최은택 목사님께서 7월 9일부터 7월 19일까지 휴가이십니다. 오늘 예배 중에는 성찬식이 있습니다. 경건한 마음가짐으로 성찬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설교 말씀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